안녕하세요, 기기입니다. 오늘은 이번 수영복 픽업 서번트 중 오성 룰러로 등장한 수영복 멜루진의 주해 성능에 대한 영상인데요. 과연 무상성 딜러가 많이 나온 지금 수영복 멜루진이 어느 정도의 성능이 나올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멜루진의 주해 성능을 보기 전 이 서번트의 성능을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자면, 멜루진은 오성 룰러로 등장을 했습니다. 공격력은 만 천사백구십오로 오성 룰러 중 홈즈와 함께 가장 높은 공격력을 가지고 있어서 룰러라고 무작정 약하다고 생각하면 안 되겠는데요. 게다가 보구에는 삼 턴짜리 공격력업이 있어서 보구를 연사할수록 점점 딜이 강력해지겠고, 이 공격력업의 수치는 이십 퍼센트로 보구 삼 연사 시 육십 퍼센트까지 올라가겠습니다. 게다가 멜루진은 적 전체에게 지특공 공격을 하는 특공 보구까지 가지고 있으며, 이 지특공은 천진 특공 중 백육십일 명으로 가장 대상이 많은 인특공에는 조금 모자라지만 그래도 총 백이십구 명의 서번트가 대상인 비교적 넓은 범위의 특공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필 작년 수영복 이벤트로 나온 수영복 이부키도지 또한 지특공을 가지고 있어서 좋든 싫든 이 수영복 멜루진은 수부키와 계속해서 비교가 될 것 같은데요. 심지어 수부키의 클래스는 버서커라서 웬만하면 일 점 오 배 상성딜이 들어가 정말 어느 정도 성능이 나오지 않는다면 외면을 받을 것 같은 서번트인데, 멜루진의 스킬도 보자면 일 스킬엔 삼 턴짜리 아츠 성능업과 혼돈 특공이 있는데요. 아무래도 멜루진이 수부키와 마찬가지로 지특공에 클래스도 룰러라서 포지션이 겹칠까봐 이렇게 혼돈 특공을 줘서 차별점을 준 것 같은데, 게다가 이 혼돈 특공은 대상 서번트가 무려 백오십일 명인 범위가 굉장히 넓은 특공이지만 어디까지나 특공 버프이기 때문에 보구 위력업과 하변산으로 들어가 특공이 들어가면 딜이 많이 올라가긴 하겠지만 보구에 있는 특공처럼 드라마틱한 차이는 나지 않겠습니다. 일 스킬의 수치를 보면 아츠 성능업과 혼돈 특공 모두 삼십 퍼센트에 이 스킬은 스타 관련이로 넘어가고, 마지막 삼 스킬을 보자면 비록 이 스킬을 사용한다고 원본처럼 수영복 멜루진의 보구가 바뀌진 않지만 그래도 팔십 차지라는 굉장히 높은 차지를 가지고 있고, 게다가 보구 위력업까지 있는데요. 이 보구 위력업의 수치는 삼십 퍼센트로 워낙 기존 멜루진의 성능이 너무 좋았어서 그런지 수영복 멜루진 정도면은 뭔가 무난하게 보일 정도인데요. 아무튼 바로 수영복 멜루진의 주해를 보기 전 잠시 잘못 알고 계시는 분들이 꽤 있어서 정정을 해드리자면, 이번 수영복 요정기사들이 가지고 있는 이 요정기사라는 클래스 스킬은 인특성의 적에게 크리티컬 위력이 올라가는 거지 인특공이 아니라는 점 알아주시길 바라고, 바로 수영복 멜루진의 주해 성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멜루진의 보구랩은 삼에 스킬은 십육, 십을 찍어줬고 따로 성배나 금포는 주지 않았으며 백렙 흑성배를 착용하고 공격 시 얻는 엠피가 가장 적은 버서커에서 한번 주해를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時間になったら水、おいしいよね。
やだな。戦いですか。今のうちに準備を。
この楽しいかも。
やります。
みんな、キャビンで待ってて。チュッチュ。わあ、それ僕たちのセリ
だってマスター、夏のブレスを見せてあげる。行きなさい、スプライトアルビオン。戦いですか。白兵戦、行きます。ドラゴンバックに乾燥する。
フ。負けないぞ。
蒸気カタパルト良好。ブラストディレクター展開完了。
フルアーマー、よし。
発艦する。射程入った。オープンコンバット。しぶきを上げろ。スプライトアルビ
やるね。
オン。やだな。
楽しいかも。
負けないぞ。
みんな、キャビンで待ってて。チュッチュ。わあ、それ僕たちのセリ
だってマスター、夏のブレスを見せてあげる。行きなさい、スプライトアルビオン。
フ。や、無力化してから救護する。
역시나 비교할 서번트가 수부키라서 그런지 멜루진도 마술 예장을 자유롭게 착용하고 버서커에서 주해가 돌아가는데요. 약간 멜루진은 수급률이 좋아서 돌아간다기보다는 팔십 차지가 너무 든든해서 이런 주해가 가능한 느낌에 특공이 들어가는 곳에서도 주해를 돌아보니 삼 라운드에서 백만 정도의 높은 딜량이 나왔고 무상성에서는 한 명당 약 오십만 정도의 특공 딜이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버스터에 비해 많이 약해 보이는 건 아츠는 따로 오첸 서포터를 쓰지 않아서 그렇고, 멜루진은 수부키랑 주해 성능은 비슷한 느낌인데 작년에 수부키와 푸멀리만 가지고 있으면 프렌드 케밥을 빌려 이천사 년의 파편 예장으로 어쌔신까지 주해가 가능해서 저번이 아츠 starter pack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에 멜루진도 같은 조건에서 주해를 돌아보니 이 서번트 역시 내 케밥 없이 어쌔신까지 주해가 돌아갔기 때문에 두 서번트의 수급률은 거의 비슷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오첸 서포터로 서복까지 넣으면 내 케밥이 없어도 버서커까지 주해가 가능하겠죠. 만약 이번 이벤트 중간에 작년 수영복 서번트가 복각을 한다면 이번에도 아츠 starter pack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그래서 이 수영복 멜루진과 수영복 이부키도지의 주해 성능이 비슷한 건 알겠고 두 서번트 중 누가 더 강력할지 한번 보구딜표 사이트에서 계산을 해보니 역시나 수부키는 기본적으로 일 점 오 배 상성이 들어가서 당연히 수부키 쪽의 딜이 훨씬 강력했습니다.
이렇게만 봤을 때는 멜루진이 보구 오 렙을 찍어도 수부키의 보구 이 렙선에서 정리가 되기 때문에 그냥 압도적으로 수부키 쪽이 훨씬 좋아 보이지만 멜루진의 보구에는 뭐가 있다? 바로 삼 톤짜리 공격력업이 있습니다. 방금 보여드린 표는 일 라운드 기준표라서 멜루진이 보구를 연사해서 삼 라운드까지 보구에 있는 공격력업을 중첩시킨다면 수부키를 가볍게 이기진 못하지만 아까보다 차이가 훨씬 줄었고, 게다가 혼돈 특공 대상인 경우에는 동렙 수부키보다 높은 딜을 보여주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굉장히 좋은 성능이라고 생각이 되겠습니다. 애시당초 버서커 대 버서커 싸움이 아닌 버서커 대 룰러 싸움이니까요. 즉 두 서번트의 주의 성능 자체는 거의 비슷하고 일, 이 라운드에서는 수부키의 딜이 더 높으며 삼 라운드가 돼서야 멜루진의 딜이 더 높아지는데 그것도 혼돈 특공이 들어가는 대상 한정으로만 높아지겠습니다. 결론은 가성비로는 버서커인 수부키가 좋고 고점은 멜루진이 더 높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애초에 수부키가 워낙 성능이 좋게 나와서 이 서번트랑 비교가 가능하다는 것 자체로 충분히 고성능의 서번트라고 생각이 되며, 만약 이번에 작년 수영복 서번트가 복각하지 않고 또 쓸만한 아츠드군 서번트가 없는 분들은 멜루진을 뽑고 가는 게 좋을 것 같고, 이렇게가 이번 수영복 이 차 픽업 서번트인 수영복 멜루진의 주의 성능에 이 영상이 가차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 다들 가차 대박나시며 오늘 영상도 여기서 끝!